다음, 기계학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이렇게 물어봤네요. machine learning, 강화학습, 뭐 비지도학습, 지도학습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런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기본 강의를 듣고 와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의 기계학습을 배워보도록 하죠. 우리가 앞에서 배웠듯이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machine learning과 그 다음에 딥러닝이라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어떠한 형태의 기계학습을 시킬 때 다 가르쳐주고 그 데이터를 축적시켜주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네가 스스로 판단하라고 하는 그런 형태의 학습 방법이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이 학습 방법을 좀 체계적으로 정리한 내용을 배워보겠습니다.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전이학습 이렇게 있네요. 네 가지의 기본적인 사항을 일단 파악하셔야 되겠죠. 자, 지도학습은 말 그대로 가르쳐 주는 겁니다. 3하고 4를 더하면 7이야. 이걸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이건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건 절로 가는 거야. 좌회전하는 거야. 우회전. 프로그램 하듯이 데이터 양을 무한히 늘려놓고 그것을 똑같은 경우가 들어왔을 때 그것을 판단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지도학습입니다. 알려주는 거예요. 비지도학습이라는 건 뭐냐면 알려주지 않아요. 절로 나가는 길이 알려주지 않아. 3하고 4를 더하면 7이 나온 건데 왜 나온지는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알아서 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려주지 않고 스스로 찾아갈 수 있게끔 하는 게 비지도입니다. 자, 강화학습은 알려주는데 알려줄 때 당근을 주는 거죠. 당근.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칭찬. 그게 강화학습입니다. 우리가 보통 어렸을 때부터 생각을 해보면 내가 갓난아기 때, 한 살 때, 두 살 때 생각이 나진 않지만 부모들이 칭찬해주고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얘기해 주잖아. 대변을 보면 막 잘해주고 이런 것들은 바로 뭐야? 선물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진화되고 발전되는 거죠. 성장이 되어서 어른이 되어서 좋은 일을 선택하게 되는 것은 이런 강화학습 형태. 전이학습이라는 것은 요즘에 가끔 TV 보면 그 야구 잘하는 이승엽 선수가 골프를 많이 해요. 그게 나와요. 왜 그렇습니까? 이 스윙 궤적이 비슷하거든요. 야구랑 골프랑. 그래서 잘해. 이 힘이 좋아 일단. 그러니까 어떠한 공부를 시킬 때 어떤 새로운 형태의 분야는 기존에 있는 분야를 참고해서 이 분야를 이거와 연관이 되는 것들을 학습시키는 거. 이것을 우리가 전이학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승엽이가 골프를 친다. 아, 이승엽이가 잘하는데 새로운 분야인 골프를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학습시키는 게 바로 전이학습이다. 지도학습은 정답을 알려주는 거. 기계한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데이터를 축적시키는 겁니다. 비지도학습은 정답을 따로 주지 않고 스스로 그리고 뭔가 군집화시켜서 시키는 작업. 군집화시킨다. 동물로 얘기하면 막 보여줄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떤 거는 색깔이 검은 게 있을 수 있고, 어떤 거는 하얀 게 있을 수 있고, 어떤 건 다리가 두 개가 있을 수 있고, 어떤 건 다리가 네 개가 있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스스로 판단하겠죠. 그런 종류 파악하는 것을 군집화한다 하는 겁니다. 강화학습, 보상을 준다는 거야. 보상. 선물을 주는 거지. 이거 잘했다 칭찬해주면. 전이학습은 새로운 지식학습을 해서 기존의 유사한 모델을 재사용하는 야구와 골프 뭐 이런 형태. 자, 그러면 지도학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답을 알려주면서 학습하는 거라 했죠. 정답을 알려준다. 정답이 있는 데이터를 활용해 데이터를 학습시킨다. 기기한테, 컴퓨터한테. 대표적으로는 분류, 회귀 분석들이 있습니다. 자, 분류는 이진분류, 다중분류, 회귀 분석이에요. 자, 하나 보죠. 이진분류라는 것은 뭐냐면 둘 중에 하나인 거야. 3인가 맞다 틀리다. 맞다 틀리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걸 학습시키는 게 이진분류. 분류는 뭐다? 지도학습이라는 게 중요해. 회귀 분석은 뭐다? 지도학습이라는 겁니다. 다중분류는 이게 아니라 이거죠. 동물의 호랑이 또는 고양이 혹은 강아지를 분류시켜 놓는 거. 둘 중에 하나는 이진분류. 여러 개 중에 분류하는 건 다중분류. 당연히 분류는 어디에 속한다? 지도학습에 속한다는 거예요. 회귀 분석은 뭐예요? 트렌드, 날씨, 뭐 부동산 가격, 날씨 같은 건 우리가 왜 예측을 합니까? 과거의 통계 자료 가지고 우리는 예측을 하는 것이. 많은 자료를 주면 그만큼 정확하겠지. 시계열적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어떤 결과를 예측하는 걸 우리가 회귀 분석이라고 하잖아요. 시계열에 관련된 거. 아파트 시세, 뭐 날씨, 주식 이런 것들은 다 회귀 분석이라고 할 수 있죠. 회귀 분석과 분류는 어디에 속한다? 지도학습에 속한다. 컴퓨터한테 가르쳐 주는 겁니다. 회귀 분석, 분류하는 거는. 아시겠죠? 이번에는 비지도학습. 알려주지 않는 걸 알았어. 절대 알려주지 않는다. 네가 알아서 공부해. 정답 없는 데이터를 보고 유용한 패턴을 추출하는 학습 방법이죠. 막 보여주면 자기가 분류하는 거야. 그러니까 중간에 과정을 안 가르쳐주고 결론만 가르쳐주는 거야. 어떻게든 답을 찾아봐.
3하고 4 했더니 7이 나오고, 우리가 가끔 그런 걸 웹상에서 보거든요. 이거 답이 얼마게 이런 거 있잖아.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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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걸 나오고 이거는 이거 나오고 이거는 이거 나왔는데 이건 답이 얼마 이런 거 있잖아. 잘 모르면 3하고 7하고 10이 나왔어. 1하고 9하고 10이 나왔어. 2하고 4하고 6이 나왔어. 이게 뭐 하는 거야? 뺄셈 하는 거야? 덧셈 하는 거야? 우리 안 가르쳐 줬잖아. 그런데 이걸 인지하는 거야. 기계가, 컴퓨터가. 비지도학습입니다. 호랑이, 고양이, 닭, 독수리, 악어, 개구리 사진을 비지도학습 시키면 얘는 계속 볼 거 아닙니까? 그럼 다리가 4개인 거, 다리가 2개인 거, 이걸 막 분류해요. 자기가. 패턴을 연습하고. 그것을 다리가 2개인 것과 다리가 4개인 것을 딱 분리시켜 나갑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비지도학습, 가르쳐주지 않고 자기가 보면서 패턴을 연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강화학습이라는 거는 학습 알고리즘 수행된 행동에 대한 보상입니다. 보상. 상과 벌이 분명히 존재하는 거야. 최대화 벌을 최소화하도록 하는 것이다. 인간이죠. 인간의 감각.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인간이 태어나서 여러분이 여러 가지 행동을 하고 행동에 대한 주위 사람들로부터 질책을 받거나 칭찬을 받아왔죠. 이런 행동이 사회형착오를 겪으며 이게 바로 경험적 강화학습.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기억이 별로 좋지 않은 사람들은 성인이 돼서 문제가 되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고양이나 개나 이걸 어떻게 알았어? 자연스럽게 아는 게 아니잖아. 태어날 때부터 개인지 알았어? 저건 강아지야, 개야, 개야, 강아지도 구분은 나중에 알게 되잖아. 처음부터 아는 게 아니지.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칭찬을 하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우리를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계속 야단만 맞고 구박을 받는 애들은 성장이 잘 안 되죠. 커서도 문제가 있고 문제의식이 있고 닮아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은 칭찬을 가지고 키운다고 합니다. 계속 칭찬을 하고 칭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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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애들이 긍정 마인드를 갖고 모든 걸 좋게 받아들이죠. 또 사랑도 마찬가지고 사랑 자꾸 배워봐야 사랑도 할 줄 아는 거고. 그게 바로 강화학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컴퓨터한테 인간처럼 시키겠다는 얘기야. 인간처럼. 칭찬을 해서 어떤 결과를 문제를 주고서 아 잘했다. 뭔가 보상을 해주는 거죠. 정확한 정답은 없지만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서 칭찬과 벌을 받음으로써 보상의 가중치를 최대화시키면서 스스로 인간화시키겠다. 이거죠. 기계 환경과 상호작용하면서 시행착오 과정에서 보상을 통해 학습하는 이게 바로 강화학습. 강화학습이 뭔지만 알면 돼.
그 다음에 전이학습은 새로운 직습을 학습하고 싶은데 기존의 유사한 모델을 대입시키는 거예요. 내가 새로운 건데 새로운 걸 처음부터 하기 어렵잖아. 그러니까 기존에 만들어 놓았던 학습 룰이 있을 거 아니야. 학습 룰, 모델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얘한테 그냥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뇌 영상 분류를 보면 치매 환자의 뇌 영상 분류를 위해서 기존에 잘 만들어진 영상 모델을 새로운 종류의 뇌 영상 데이터를 확장해서 그러니까 이식시키는 거라고 보면 돼요. 이식시키는 거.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막 뇌 구조에 관련된 영화 보잖아. 이식시키는 거야. 팍 이식시키는 거. 그러면 전혀 내가 말을 외국어를 못했던 사람이 말을 하고 굉장히 뇌가 활성화돼서 머리가 좋아지는 형태. 야구 선수가 골프를 쉽게 익히는 의미다. 야구 방면은 골프채의 스윙 궤적이 같기 때문에 쉽게 쉽게 접하니까 새로운 것을 학습시킬 때 내가 골프를 학습시킬 때 야구는 학습이 됐으니까 야구를 딱 집어넣어 보면 잘한다 이거야. 이런 것을 우리는 전이학습이라고 한다. 자, 기계학습의 성능 지표. 우리가 이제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전이학습을 배웠고, 그러면 이제 그런 학습에서 이제 성능이 어떤 게 좋은가, 어떤 지표가 기준이 될 수 있겠죠. 기계 판단과 실제 종류를 보면 TP, FP, P, FN, 그 다음에 TN입니다. 영어 약자를 외우세요. Positive True 이렇게 보면 돼요. Positive False, Negative False, Negative True라고 보시면 됩니다. TP는 참과 참이야. 기계가 참으로 판단해 실제도 참이야. 기계가 딱 봤는데 참이야. 실제로도 참이야. 어떤 환자들이 있어. 암 환자들이 있겠죠. 뭐 20명 있다, 10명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을 딱 봤더니 암이야. 실제로 보니까 참이야. 암이야. 이럴 수 있죠. 이걸 TP라 그래. 성공이죠. 성공. 정확하게. 그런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 기계가 참으로 판단했는데 실제로는 거짓이야. 암 환자 아니야. 암 환자 아니라니까. 실제로 암 환자라 했는데 아니야. 요렇게 하면 되죠. 참으로 판단했는데 아니야. 거짓으로 판단했는데 아니야. 기계가 거짓으로 판단했는데 실제는 아니라고. 이 사람은 암 환자 아니에요. 근데 실제로는 암 환자야. 오류죠. 기계가 이건 암 환자 아니에요. 암 환자 아니야. 맞잖아. 그래서 요걸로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요거가 왜 중요하냐면 이 기계 판단 실제 기계 성능 지표에 해당되는 지표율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거를 좀 더 이해를 해보죠. 비가 오는 날을 예측하고 싶은데 TP는 비가 온다고 했는데 정말 비가 왔어. 예측을 해봐라. 컴퓨터한테, 기계한테. 비가 올 거야? 와요. 진짜 왔어. 이게 TP야.
비가 온다고 예측했는데 실제로는 비가 안 왔어가 FP야. 판단해봐라. 비가 안 올 것 같은데? 비가 왔어. 혹은 비가 안 온다 그랬는데 안 왔어. FN은 비가 안 온다 그랬는데 실제로 왔어. 그 다음에 TN은 뭐예요? TN은 비가 안 온다 그랬는데 진짜 안 왔어. 자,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가지를. 자, 그래서 정밀도라는 것이 이제 중요한 거야. 정밀도. 기계가 참으로 판단한 것 중에 실제로 결과도 참인 것을 척도. 기계 입장에서 판단하는 거죠. 자, TP, FP를 줘요. 이거 계산하라 문제 나옵니다. 숫자를 주고서 TP 값이 얼마고 FP 값이 얼마 했을 때 실제 정밀도는 얼마겠냐 이렇게 물어보죠. 재현율, 리콜이라고 하는 재현율은 FN이 여기만 달라, 여기만. 여기 쉽죠? 실제 결과 참인 것 중에 기계가 참으로 판단하는 것의 척도의 비율이다. 실제 입장이야. 자, 이걸 이렇게 이해해 보세요. 정밀도는 기계가 비가 온다 그랬는데, 기계가 비가 왔는데 실제로 비가 왔는지에 대한 확률, 비율 척도입니다. 비가 왔는데 실제로 비가 왔는지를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기계가 기계 입장이란 말이야. 이건 반대야, 거꾸로. 실제 비가 온 날을 따져봤더니 기계가 예측한 게 맞아, 틀려. 이걸 나타내는 지표가 재현입니다. 그래서 서로 반비례예요. 반비례. 기준이 다르니까. 맞죠? 그래서 공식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겠고, 정밀도와 재현율이 무슨 말인지 설명했을 때 찾을 수 있어야 되겠고, 계산할 수 있어야 되겠고, 정밀도와 재현율은 서로 반비례한다는 것도 기억해야 되겠고. 자, 기계와 사물을 판단하는 기술을 까다롭게 만들면 정밀도와 향상되나 재현율은 감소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정밀도라는 것은 기계가 조건을 많이 부여하게 되면 기계는 정밀해질 수밖에 없죠. 정밀해짐으로써 정밀도는 향상되지만 재현율은 감소된다. 매우 중요한 정리. 반비례한다. 그래서 F1 점수라고 하는 것은 정밀도와 재현입니다. 재현. 재현율을 평균으로 구하는 값을 산술평균으로 계산하면 특정 값에 치우칠 수 있고 편향될 수 있기 때문에 조화평균으로 계산하죠. 조화평균은 뭡니까? 속도 같은 경우 있어요. 우리가 보통 평균이라고 하는 개념은 그냥 예를 들어서 1, 2, 3, 4, 5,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를 5로 나누면 산술평균 1분의 1, 2분의 1 플러스 3분의 1, 4분의 1 플러스 5분의 1을 5로 나눈 다음에 결과를 다시 뒤집는 거죠. 조화평균이죠. 그러니까 조화평균이라는 것은 어떨 때 보통 많이 쓰는 거죠. 조화로워야 된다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통 옛날에 우리가 수학을 배울 때, 고등학교, 중학교 때 배울 때는 여기서 가는 시간과 여기서 가는 속도, 만약 자전거를 타든 자동차를 몰든 일로 여기서 도착하는 속도와 이 속도를 그냥 산술 평균으로 내면 이 기울기를 고려하지 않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울기도 고려해서 우리가 평균을 내봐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조화평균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조화평균은 A, B가 있다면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을 2로 나누잖아. 이걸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되지? A, B는 A 플러스 B가 되고 2의 1이니까 2AB분의 A 플러스 B지. 다시 조화를 취하니까 A 플러스 B, 2AB라고 하는 이런 형태가 나오죠. 과거에 봤던 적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걸 공식을 알라는 얘기가 아니라 산술 평균은 너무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기 때문에 기계 학습을 시켜서 기계가 성능이 좋다 나쁘다 한다는 것을 평균치를 계산해야 되는데 자료들이 나온 걸 가지고 그 자료들을 그냥 산술 평균을 내버리면 아주 크게 나타나거나 아주 작게 나타난 것이 나타났을 때 문제가 있는 거죠. 내가 만약에 월급 생활자인데 100만 원씩 받아. 100만 원, 120만 원, 30만 원, 130만 원 이렇게 받는데 어떤 놈이 2천만 원 받아. 이걸 평균 내면 평균이 얼마야? 500 정도가 될 수 있잖아. 500 정도가. 응? 한 놈이 1억을 받아. 그럴 수도 있지. 나는 100만 원, 200만 원 받는데 저놈은 1억을 받아. 3명을 더해. 평균치가 얼마야? 엄청나잖아. 그런 거를 배제하기 위해서 조합평균을 쓴다. 역시 이러한 기계학습도 평균을 내기 위한 평균 대표치가 필요한데 이 대표치를 정확히 대표하기 위해서는 산술평균을 대표치로 하는 게 아니라 조화평균을 대표치로 한다. 이것이 F1 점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충분히 이해하셨죠? 자, 그럼 문제 읽어보죠. 강화학습은 기계 환경과 상호작용에서 시행착오 과정에서 보상을 통해서 학습을 수행한다. 맞죠? 강화. 보상이 필요한 거. 기계학습 모델의 성능 기준으로는 F1 점수는 정밀도와 검출률, 리콜로 보시면 되죠. 재현율인데 리콜 같은 말이죠. 한국말은 뭐 다르게 쓸 수 있으니까. 고려한 조화평균이다. 산술 평균이 아니다. 조화평균이 맞다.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치매 환자 뇌 영상 분류를 위해서 기존에 잘 만들어진 영상을 대입, 인식시키는 거. 이거는 전이학습이죠. 전이학습 맞습니다. 비지도학습은 라벨을 붙여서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훈련 데이터를 사용하면 주가, 환율, 유가, 회귀 분석은 어디다? 비지도가 아니라 분류나 회귀 분석은 지도학습이라 그랬잖아. 답은 몇 번? 네 번째가 잘못된 설명입니다.